태세11월생 여성의 특징이 궁금하신가요? 11월생 여성은 태어날 때부터 귀염받고 사랑받는 운명입니다. 기초부터 예능 쪽으로 능하며 재목으로 성장할 수 있고 청운과 관운이 함께하니 담금질에 따라 변화무쌍하며 명기의 기운이 강해 성품이 온순하고 단순하며 많은 사람에게 관심과 이쁨을 받는 운명이고 어디 가던 중요한 존재로서 대우를 받습니다. 하지만 말의 재주는 좋으나 성품이 남달라 남의 말 경청하는 데 어려움이 많고 이러한 부분을 참고한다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보다 높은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런 운명에게 적이 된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애정관에 있어서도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명기의 기운을 타고나 즉 60만 명에 한 명꼴로 태어난 운명이라고 보면 무리가 아닙니다. 이러한 운명은 현실적인 사람을 만나면 불행해지고 주변에 이러한 운명을 만나 본다면 위에 있는 내용에 납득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운명을 맞이할 수 있는 남자라면 현실에서 벗어난 직업관이라던가 아니면 기운이 합이 들었을 때 비로소 양상은 반전될 수 있습니다. 11월 여성은 예능과 글문신장을 타고나서 귀한 몸주임엔 틀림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댓글에 남겨주세요.